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대한민국 축구계에 떠오르는 별, 조규성. 그의 발끝만큼이나 화려한 것이 바로 그의 삶의 공간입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그 화려함의 일부를 소. 바로 조규성 선수의 값비싼 별장, 칠십억 원의 가치를 자랑하는 이 고급스러운 거주지입니다. 이 별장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선 조규성 선수의 세련된 취향과 성공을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그의 별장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전통적인 요소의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독특한 건축적 아름다움을 자랑합니다. 여러분을 이 멋진 공간으로 안내합니다. 조규성 선수의 개인적인 세계로 한 걸음 들어가 볼까요? 조규성 선수의 별장은 현대 건축의 정수와 전통적인 한국의 아름다움이 조화롭게 결합된 독특한 공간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서 건축적인 아름다움과 환경 친화적인 디자인이 어우러진 예술 작품과도 같습니다. 별장의 외관은 현대적인 미니멀리즘과 세련된 선의 조화로 설계되었습니다. 고급스러운 유리와 천연 목재의 사용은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듯한 느낌을 주며 대형 창문들은 풍부한 자연광을 내부로 끌어들이고 주변 경관과의 연결을 강조합니다. 친환경 건축 자재의 사용은 지속 가능한 생활 방식을 추구하는 조규성 선수의 가치관을 반영합니다. 이러한 건축적 특징과 디자인 요소들은 조규성 선수의 별장을 단순한 거주 공간을 넘어 그의 개성과 취향, 가치관이 반영된 독특하고 특별한 장소로 만들어줍니다. 조규성 선수의 별장은 그의 고급스러운 취향과 예술에 대한 열정이 반영된 공간입니다. 내부 장식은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꾸며져 있어 그의 개인적인 스타일과 예술적 감각을 드러냅니다. 별장 곳곳에는 조규성 선수의 예술적 감각을 반영한 예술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현대 미술 작품부터 전통적인 한국 미술에 이르기까지 그의 예술 컬렉션은 다양하고 폭넓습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별장의 각 방에 특별한 분위기와 개성을 부여합니다. 별장의 거실은 현대적이면서도 우아한 가구와 조화를 이루는 대형 미술 작품으로 장식되어 있으며 침실과 다른 개인 공간들은 보다 섬세하고 평화로운 느낌의 예술 작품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이러한 디테일은 조규성 선수의 세련된 취향과 예술에 대한 깊은 애정을 반영합니다. 이처럼 조규성 선수의 별장은 단순한 거주 공간이 아니라 그의 예술적 감각과 개인적인 취향이 깊이 녹아든 특별한 공간으로 방문객들에게 그의 세계를 엿볼 수 있는 독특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조규성 선수의 별장은 마치 자연이 직접 디자인한 것처럼 아름다운 환경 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곳은 도시의 소음과 분주함을 잊게 해주는 평온함을 선사하며 산과 바다가 만나는 경이로운 지점에 위치해 있어 창문 너머로 펼쳐지는 경치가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별장 주변의 산은 계절마다 다양한 색채로 변화하며 자연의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산책로와 등산로는 방문객들에게 자연과 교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도시 생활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평화로운 순간들을 선물합니다. 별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바다는 끝없이 펼쳐진 수평선과 맑은 물결이 어우러져 장관을 이룹니다.
해변은 여유롭게 산책하고 휴식을 취하기에 완벽한 장소로 조규성 선수에게는 일상의 스트레스를 잊고 자연과 하나가 되는 시간을 선사합니다. 이처럼 조규성 선수의 별장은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서 자연의 아름다움과 조화를 이루는 특별한 장소입니다. 이곳은 그에게 안식과 영감을 주는 소중한 공간으로 자연의 아름다움 속에서 그만의 평화를 찾을 수 있게 해줍니다. 조규성 선수의 별장은 그의 활동적이고 고급스러운 라이프스타일을 반영하는 다양한 특별한 시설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체력 유지와 휴식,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별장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는 바로 넓고 호화로운 실내 수영장입니다. 이 수영장은 최신식 설계와 테크놀로지를 갖추고 있어 조규성 선수가 훈련과 휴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이상적인 장소로 자리매김합니다. 수영장 주변의 휴식 공간은 휴식과 명상을 위한 조용하고 평화로운 환경을 제공합니다. 체력 유지를 위한 전문적인 피트니스 센터도 별장 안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최신 운동기구를 갖춘 이 공간은 조규성 선수의 개인적인 운동 요구를 충족시켜주며 그가 최상의 체력을 유지할 수 있게 돕습니다. 또한 별장 내에는 개인 홈 시네마가 설치되어 있어 조규성 선수와 그의 가족, 친구들이 대형 스크린으로 영화나 스포츠 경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최첨단 사운드 시스템과 편안한 좌석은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특별한 시설들은 조규성 선수의 건강과 웰빙에 중점을 둔 그의 삶의 방식을 반영하며 축구 선수로서의 그의 커리어를 지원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합니다. 별장의 각 요소는 그의 훈련과 휴식, 엔터테인먼트에 최적화되어 있어 조규성 선수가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조규성 선수의 별장은 그에게 그리고 그의 가까운 사람들에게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 공간입니다. 이곳은 추억과 감정이 깊이 새겨진 곳으로 가족과 친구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피난처와 같습니다. 조규성 선수 본인의 말에 따르면 이 별장은 저에게 휴식과 평온의 공간입니다. 축구장에서의 긴장과 경쟁에서 벗어나 여기서는 가족과 함께 편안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곳은 제게 정말 중요한 장소입니다. 그의 어머니는 별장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이곳은 우리 가족에게 매우 특별한 곳입니다. 모두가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서로의 소식을 나누며 행복한 추억을 만들 수 있는 곳이죠. 조규성 선수의 친구 중 한 명은 이렇게 덧붙입니다. 규성이는 여기서 우리와 함께 시간을 보내며 진정한 자신을 드러냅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많은 재미있고 행복한 순간을 함께했어요. 이러한 인터뷰와 인용문들은 조규성 선수와 그의 가족, 친구들에게 이 별장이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들에게 이 별장은 단순한 주거 공간이 아니라 사랑과 웃음, 추억이 가득한 곳이며 그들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알림벨을 켜주시면 최대한 빨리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안녕히 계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